안녕하세요. 피부 건강을 책임지는 한의사 박연경입니다. 오늘은 비슷하면서도 다른 모낭염과 여드름의 구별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모낭염이랑 여드름은 둘 다 얼굴이라든지 등에 많이 분포하고요. 또 모양도 굉장히 비슷해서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구분을 해야 할까요? 어, 모낭염은 모낭이 이제 물리적인 자극이라든지 뭐 화학적인 자극이라든지 아니면 약물이라든지 이제 막혀서 이제 밀폐되거나 감염이 되는 것 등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어, 말 그대로 이제 몸에 있는 그 털이 박혀있는 모낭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고요. 주로 한 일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의 농포나 구진의 모양으로 발생합니다. 여드름은 모낭염과 같이 모낭에서 발생하는데요. 모낭 속에 이제 피지가 쌓여서 해당 부위에서 염증이 발생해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이 모낭 속에 쌓인 그 피지를 면포라고 하는데요. 어, 그래서 여드름을 이제 짜다가 보면 그 끝에 좀 유형의 희거나 노란색의 조금은 단단한 피지 덩어리가 나오게 됩니다. 어, 즉 여드름은 피지가 쌓여서 막히는 것이 원인이 돼서 발생하지만 모낭염은 피지가 쌓이지 않은 상태에서, 어, 그 인체 내외의 원인에 의해서 염증이 발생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낭염이 이제 농이 고인 것을 짜게 되면 이렇게 좀 줄줄줄줄 흐르는 고름이라든지 아니면 피고름이 나오게 되지만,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압출을 하게 되면 면포가 뿅 하고 나오게 되는 거죠. 어, 하지만 모낭염과 여드름 둘 다 다 인체 내에 뭐 순환장애라든지 오장육부의 불균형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피부 면역 균형이 깨져서 발생하는 질환인 만큼 치료를 위해서는 어, 그 모낭염이 발생하게 된 그 근본 원인을 찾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음, 또 여드름 환자 중에서 이제 모낭염이 겹치거나 아니면 모낭염 환자 중에서 여드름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두 질환은 같이 치료가 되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모낭염과 여드름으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근본 원인을 찾고 그 치료를 받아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